안녕하세요, 새벽김입니다. 오늘은 대목장이라서 아, 일찍 제가 나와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도 반딧불 시장에 버섯 시세를 올려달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일찍 나왔습니다. 아, 오늘 그럼 제가 한번 쭉 다니면서 버섯 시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새벽에 일찍 이렇게 한번 반딧불 시장에 버섯 대목장 마지막 버섯 시세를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아, 이제 이제 조금 이제 장이 형성화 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왕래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 숨겨졌던 송이도 나오고 능이도 나오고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오늘 버섯 시세는 어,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이렇게 있고, 송이는 어, 최하 삼십오에서 오십, 또 많게는 육십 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이약초, 용이약초 바로 앞에 이렇게, 어, 주인이 직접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다듬으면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송이 같은 경우에는 예쁘게 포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송이 시세가 요것이
아, 내가 애들한테 넣어달라고 했는데.
여기 얼마 정도 지금 송이 세, 판매합니까?
십오요.
사십오. 예, 아주 좋습니다. 뭐 일 등품도 섞이고 이 등품, 삼 등품. 올해 송이가 없기 때문에 부르는 게 금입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시장에서 이렇게 잘 가격도 저렴하게 파는 집입니다.
몰랐죠, 이제. 십오만 원 하다가.
아니요, 뭐 저번에도 십팔만 원에 사갔죠.
이게 십팔만 원이요? 십팔만 원 최상급. 어, 비 맞은 능이가 아니고, 아, 비 안 맞은 능이 아주 털도 없고 이게 두툼합니다.
그래도 눅눅.
그리고 이렇게 또 다듬어서 이렇게 팝니다. 요 다듬어 놓은 것은 얼마씩 팔아요?
십육만 원이요.
어, 몇 그램이게요?
일 킬로그램요.
일 킬로그램?
예.
음, 너무 싸게 파시네. 일 킬로그램 다듬어서 이렇게 다 찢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드시서 잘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듬은 것도 이렇게 싸게 파시니까 와서 보시고, 요것은 능이가 얼마짜리 됩니까?
십오만 원.
아, 요것은 이제 먹거리용, 아, 비 맞았다고 해서, 아, 보송보송하게 선풍기로 말려서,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 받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시장에 와갖고 이 집 저 집 다 보면서 시세를 맞춰보고, 어, 구입하십시오. 잘못했다가는 바가지 씁니다. 바가지 쓰는 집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전부 다 다니면서 보십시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에, 새벽개미 매장입니다. 아, 능이 최상품 똑같이 앞에서 제가 말씀했듯이 아, 십팔만 원 최상품 십팔만 원에 에, 판매하고, 아, 요것이 밀버섯, 밀버섯을 위에 머리는 쳐버리고 이렇게 다듬어서 갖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반버섯 조금 하고 이렇게 왔고, 그 다음 채 삼천 원 송이, 아, 이것이 일 등급이 둘, 여섯 개 있고, 이, 일곱 개 있고, 이 등급이 한 다섯 개 정도 됩니다. 이거 오십만 원. 그 다음 채, 어, 사십팔만 원. 아주 몸통이 길이는 작지만 몸통이 두툼하니 아주 크고 튼튼합니다. 향도, 아, 새벽에 뽑아갖고 온 거라서 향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 반딧불 시장에서는, 아, 송이는 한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정도 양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능입니다. 능이는 최상품과 먹거리용으로 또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 아, 능이 시세는 십팔만 원 선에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반딧불 시장에 오시면, 어, 반딧불 건강 신약초 있고 바로 옆에가 용이약초입니다. 용이약초는, 아, 더덕, 더덕이 최상품 더덕들이 많이 명절에 더덕향을 느끼라고 내와서 상품만 이렇게 내놨습니다. 요즘 참고하시고 이 반딧불 시장에 오시면 바로 이 두 집의, 두 집의 가격 시세를 알아보시고 나머지 시세를 알아보십시오. 그러면, 아, 반딧불 시장에 최고로 가격 저렴하고, 아, 또 좋은 상품을 하는 집이 요 두 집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시장 한번 잘 알아보시고, 어, 구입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대목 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